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혹, 혹, 그 나라 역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혹시 간혹 할 때 혹자지요. 자, 하나님이 자기 땅에 오셨을 때, 자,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자기 땅에, 흑토자가 보이죠? 자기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못 박히시고 몸이 구부러지시면서 피를 흘리고 죽었다는 거죠. 화살에 찔리듯이 수족이 찔려서 죽으셨고 창에 옆구리에 찔리시면서 그분이 죽으셨다는 거죠. 별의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셨다는 거죠. 자, 자기 땅에 오셨을 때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나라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상 군왕들이 났으며 관원들이, 장인공자가 보이죠. 장인공, 짓는다 이런 뜻도 있지만 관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서로 꾀하여 대적하여, 꾀하고 대적하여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가 보이시죠? 십자가 달린 그 땅이 뭐라고요? 골고다죠. 창을 든 군사들이 에워싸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존재했다는 거죠. 그때 옆에 갈릴리에서 따라온 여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십자가의 수족을 화살로 찌르듯이 찔러 달고 성전을 3일 만에 짓는 자여, 네가 성전을 짓는 자냐. 이 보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곁에 있던 사람들이 창을 가지고 그분께 말을 하는 거죠. 토로하는 거죠. 비방하는 거죠. 악을 토하는 거죠. 자, 만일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만일 혹시 네가 혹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혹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믿게 하라. 내려와서 믿게 하라. 십자가에 대해서 피 흘리시는 이분을 보고 군사들이 말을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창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창으로 옆구리를 찌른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이스라엘이 뭡니까? 나라 이름이죠. 자, 이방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다. 그래서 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려와서 믿게 하라. 자, 이것은 그들이 의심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네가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만일 혹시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래서 혹, 혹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창과 화살과 같은 비방을 하였다. 악을 토하였다는 거죠. 온 땅에 흑암이 임하였고 유일하신 하나님께 징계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 이 하나님이 계신데 이분은 창에 그 뭡니까? 이렇게 화살에 찔리듯이 찔리셨고 창에 옆구리에 찔리시는 분인데 그분이 징계를 받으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죠.
어떻게 부르짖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의 말을 엘리 엘리 라마사박다니라고 크게 소리 지르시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백성의 죄를 담당하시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림으로 기뻐하시는 뜻을, 이 뜻지자가 되는 거죠. 뜻을 그분이 성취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뜻지자가 있으면서 그분이 창에서 찔려서 죽으시면서 하나님이신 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런 뜻이죠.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십시오. 그래 번개를 이렇게 번개로 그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시편 18편하고 보시면 됩니다. 나와 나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그분이 간구하셨다는 거죠. 아버지 집에, 아버지 나라죠. 그래서 강도에게 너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버지 나라의 집에서, 아버지 나라에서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하니까 이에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는 거죠. 그때 무덤에서 자던 자들이 일어나서 땅이 토하는 거죠. 잠을 자던 사람들 땅이 토하게 되는 거죠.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다. 나라 역자가 됩니다. 언제 그분이 십자가에서 화살에 찔리듯이 창에 찔리시면서 부르짖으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면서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영혼을 드리심으로써 그 백성들을 의롭게 하는 기쁘신 뜻을 이루실 때, 영혼을 속건제물을 이루실 때 그 사람들이 거룩한, 그죠? 성에 들어간다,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른 군사들이 진실로 이 사람은, 이 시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정령의다, 옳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해드리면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옆에 있던 군사들이 뭐라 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서 네 자신을 구원하라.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오라. 혹시, 혹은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혹혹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